가기사는 증시각도기. 안녕하세요. 증시각도기티비 시청자 여러분, 투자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이십육 년 일월에 열흘이 지났네요. 어, 시간이 참 빨리 간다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밖에는 살짝 살짝 눈이 내리려고 하는데 다들 혹시나 뭐 운전하신다고 하면 특히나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주말에 눈이 한참 내렸다가 내일 싹 녹으면 <laughs> 운전하기도 좋고 보기에도 좋고 일석양조, 일석이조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어, 지금 실내 자전거 운동 참여를 하고 있다가 왔어요. 약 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고 왔는데 실내가 사실은 뭐 집중적으로 타는 거긴 하지만 훨씬 쉬워요. 야외에서 타는 것보다는. 어, 그래서 훨씬 진도도 빨리 나가는데 어우, 오랜만에 타다 보니까 쉽지 않네요. 이게 그 근육 빠져나가는, 녹아나가는 속도가 나이를 먹었을 때, 나이를 먹었다는 느낌을 확실하게 하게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꾸준히 안 하고 조금 띄엄띄엄 하면 바로바로 근육이 쭉쭉쭉쭉 빠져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리고 허벅지 근육이 빠지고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너무 놀라운 체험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벌써 한 한 달째 감기잖아요. 예전에 어땠냐면 근육이 허벅지가 좋아서 음, 허리가 남는, 그래서 허벅지에 맞춰서 바지를 사던 때가 있었어요. 한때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그때는, 어, 잠을 한번 푹 자고 나면 그냥 뭐 몸이 개운해지는, 어, 그런 경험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감기가 오다가도 한 낮잠 한 두세 시간 자면 그냥 쫙 낫고 그랬었는데요. 이 허벅지가 약해지니까 어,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허벅지는 일종의 건강 뱅크, 어, 그래서 모든 대사질환을 다 막을 수 있는 강력한, 어, 그런 건강 뱅크다라고 생각하고, 저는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이십육 년도 목표 중에 하나가 이 허벅지를 예전처럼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 보는 게 그게 목표입니다. 여러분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우리 연초 그 커뮤니티에 올해 목표 세 가지를 한번 적어보자 했고 연말에 그거 체크하기로 했었는데 아직도 안 적으신 분이 있다면 우리 커뮤니티에서 보면 댓글에 세 가지, 어, 자신의 목표를 한번 적어보시죠. 그래서 연말에 한번 서로를, 어, 격려하고 축하하고 그 다음에 cheer up 하는 그런 시간을 가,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미국 시장 삼 대 지수 모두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다우존스 에스앤피 오백은 종가 기준으로 사상 최고치에 도달을 했습니다. 뭐 미국 시장은 어, 뭐 이렇게 대통령도 걱정을 해주고, 어, 모든 참여자들이 다 걱정을 하고 있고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퇴직연금을 통해서 미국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주식시장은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되는, 어, 그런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항상 어느 정도 조정이 되고 나면은, 어, 여러 가지 boosting이 나오면서 다시 회복을 하고, 마치 우리나라 부동산을 보-, 보는 것 같아요. 한국의 부동산도 떨어지려고 하면 올라가고 떨어지려고 하면 올라가고. 근데 문제, 문제는 뭐냐면 주식은 레버리지가 있긴 있지만 그렇게 크진 않고, 레버리지가 있어서 레버리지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더라도, 어, 사실은 그렇게 광범위하진 않습니다. 특별히 근데 미국은 좀 달라요. 우리가 그 금리로 인해서 시장이 많이 흔들릴 때마다 요즘에 큰 충격을 받았던 이유는 생각보다 꽤 많은, 아, 미국에서는, 어, 주식시장 관련 레버리지 그리고 금융시장 관련 레버리지가 있다고 생각하는 게 맞을 듯 합니다. 네. 어, 어찌되었건 한국 같은 경우는 뭐 한 그 서 박사님이란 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십이 년도에 아주 좋은 구조조정의 기회를 놓쳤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거기에 동감을 하면서 어, 부동산 디플레는 이미 시작되었다. 아, 이 지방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또 통화가 증발이 되면서 일부 가격이 올라올 수는 있으나 그러나 결국 일본과 중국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국은 경기 전체에 대해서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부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그 그래 그렇기 때문에 어, 주식시장이 매우 중요해지는 거고요. 연기금을 살리기 위해서라도 주식시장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봉착해 있는 상황에서 이천십사 년, 십삼 년 미, 일본에서 시작됐던 것과 같은 구조개혁이 한국에서 시작되고 있기 때문에 한국의 금융시장, 특별히 주식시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부정적으로 보지는 또 않습니다. 경기는 부정적으로 보는데 주식시장은 부정적으로 보지 않는 아이러니한 그런 <laughs> 태도를 가지고 있다는 거. 자, 오늘 미국 시장, 어, 그 오늘 상승에는 또다시 그 반도체가 큰 몫을 해주었습니다. 하루 크게 빠지면서 순환매 본격적으로 이루어진 거 아니야 했는데 웬걸 아닙니다. 반도체가 오늘 시장의 중심에 섰어요. 무엇보다도 그, 그, 어, 리프탄이라는 훌륭한 사람과 함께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한, 어, 트럼프 대통령의 바-, 발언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면서 인텔이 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야, 지난번에 뭐 삼십 달러에서 막 그 이십 달러로 떨어지면서 야, 이 회사 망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참 놀랍죠. 네, 이제는 오십 달러를 향해 가고 있는 그런 모습, 사십오 달러까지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오 퍼센트 이상의 강세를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메모리 가격의 상승과 함께 boosting되었던 어, 장비주들도 굉장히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자, 어플라이드 머티리얼, 램 리서치, 케이엘에이 어, 등이 어, 큰 폭으로 에이에스엠엘까지 오 퍼센트 이상, 육 퍼센트 이상 크게 상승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말인즉슨, 자, 장비 업체들은 미국의 팹리스 업체하고는 전혀 궤가 달라요. 팹리스 업체가 잘 된다고 장비 업체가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장비 업체가 잘 되는 건 누구한테 장비를 팔아먹기 때문에 장비 업체가 잘 되는 거죠? 파운드리, 메모리 파운드리든지 뭐 그 엘에스아이 파운드리든지 뭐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파운드리든지 파운드리, 즉 제작 공정에 있는 공장이 돌아가야만 공장의 장비를 팔아먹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장비주들이 계속 지금 연일 랠리를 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상당한 증설을 예상하고 있다라는 어, 것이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아주 작은 하청 업체하고 아주 큰 제작 업체하고는 차원이 다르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몇 년 동안 봤습니다만 티에스엠씨가 점유율을 과거 뭐 한 육십, 육십 퍼센트대인가 칠십 퍼센트대에서부터 이제는 막 점점 점점 계속 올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첨단 반도체에서는 거의 압도적인 우위를 가지게 되었고, 그래서 갑자기 삼성전자에도 기회가 생긴 거죠. 왜냐하면 없어요.
없어. 더 만들어야 되는데 없어요. 만들 공장이 없어요. 그러니까 만들 공장인데 잘 만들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만들어 봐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기회가 온 것이 음, 어, 지금 삼성의 파운드리죠. 그러나 이번 분기 실적에서는 보셨다시피 일조 칠천억의 적자가 나면서 아직까지 완전한 turnaround를 보여주지 않고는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지금부터 시작이 됐다면 진짜 turnaround, 숫자적 turn, turnaround는 내년도에 나올 수도 있고 올해 연말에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예. 그러니까 보통 두 분기에서 네 분기 정도 지연되면서 나올 겁니다. 자, 그러나 지금 투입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육 개월에서 일 년 뒤에 뭔가 숫자가 나올 수 있다. 그러면 주가는 여기서 반응할 수도 있는데요. 과연 파운드리 쪽에서 반응을 하게 될지 여부, 이것도 굉장히 큰 관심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되었건 음, 반도체에서 특별히 그 무엇보다도 지금 음, 하드웨어 쪽, 그 제작 쪽이 부족하다는 걸 미국도 큰 폭으로 인식을 하고 있고, 거기에서 미국의 그 반도체 제작의 부활에 어떤 총대를 메고 있는 인텔이 십 퍼센트 올랐고, 그 다음에 또 거기에다가 장비를 대주는 장비 업체들이 오, 육 퍼센트 이상 올랐다라는 점에서 반도체 하드웨어가 여전히 중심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구글은 어, 구글은 이제 시가총액 일 위를 향해서 점차 점차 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조 달러에 육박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보여주면서 오늘도 추가로 올랐습니다. 오늘은 뭐 엔비디아 정도를 제외하고는 빅테크들이 거의 대부분 오르는 그런 양상 보여주었고, 어, 미국에서 이제 실업률이 발표됐습니다. 실업률이 어, 사 점 사 퍼센트, 기존 사 점 오에서 사 점 사로 소폭 좀 떨어진 양상 보여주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가 발표됐습니다. 그, 어, 시카고, 어, 시카고 그 뭐야, 어, 소비자 심리지수, 소비자 평가지수, 어, 이거 발표가 되었는데요. 꽤 높게 올라왔습니다. 지난달에 비해서 꽤 높게 올라왔고요. 요로, 요 과정으로 인해서 금리가, 금리가 팍 튀었다 다시 내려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건 월요일 날 저희가 차트를 보여, 보면서 같이 금리 시장이 매우 크게 한번 요동을 쳤다라는 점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불행한 뉴스가 하나 있습니다. 이란에서 그 시민, 어, 시민 운동이, 에, 그러니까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하여튼 국민들의 대저, <clears throat> 대정부 저항이 매우 크게 나타나면서 사망자가 속출하고 있다는 뉴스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유가도 지금, 음, 그 이란에서 이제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 어, 그쪽에서 공급되던 원유에 차질이 생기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과 함께, 어, 그 유가도, 어, 조금 올라가는 그런 양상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너무 안타까운데요. 기존에, 어, 그 사십 명 정도의 사망자가 육십 명 정도까지 사망자로 늘고 있다라는 어, 뉴스가 좀 나오고 있는데 빠르게 해결됐으면 좋겠는데, 음, 여기서 민간인들이 더 사망한다면 우리가 개입하겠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이야기했어요.
어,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는 트럼프의 패턴과는 조금 다른 궤적인데, 어찌되었거나 어, 이미 이제 베네수엘라에서 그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어, 오, 이거 진짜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거리가 너무 멀고요. 그리고 베네수엘라처럼 군사력이 약한 나라는 아니니까. 그리고 이란이 주, 산이요. 산이 만년설에 있는 사, 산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 굉장히 어려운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싶긴 한데, 어찌되었건 그로 인한 긴장감, 지정학적인 긴장감은 조금 나타나고 있다. 그래서 이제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분들은 뭐 유가 정도를 건드리는 걸로 끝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뭐 시장, 그 미국 시장에 대한 간략한 브리핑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월요일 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각각의 데이터들을 다 보면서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여전히 어, 지금은 어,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반도체 하드웨어의 강세장이 여전히 유지되고 있다는 점, 순환매가 완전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점 오늘 확인해주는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어, 바람이 많이 부네요. 어, 눈이 어, 뭐가 벽, 바뀔 때 바람이 불더라고요. 세상의 계절은 뭔가 바뀌려고 하면 바람이 많이 불어서 혹시 들리는지 모르겠는데 막 창문이 흔들리는 <laughs> 정도 수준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어, 주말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요. 어, 건강한 모습으로 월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시 자전거를 타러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행복한 주말 되십시오. 안녕.